동구밭 과수원길. 무슨 꽃이 피었을까?
가시야.
오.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아빠 꿀을 보니까 노래가 절로 나오네. <laughs>
어우, 묵직하다. 시작이 반인데 절반 채웠군.
조금 더 털어주세요.
<laughs> 아직까지 벌이 무서우면 어떡하지? 수라는 꿈쩍도 안 해.
튕겨! 나 여기 몇 번 왔어.
갔나?
아니, 아직 있다고!
<laughs>
아니, 뭐가 무섭냐고.
여기 매일 벌과 함께 귀농의 달콤함을 맛보는 가족이 있습니다.
꿀 발라주세요.
여기.
오케이. 오, 이제 많이 칠하니까 쓰라 기술이 늘었네.
나보다 더 잘 칠해. 기술력업. 우리 이런 걸로 사소하게 즐거워. <laughs>
꿀같이 달달한 행복을 찾아가는 가족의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너른 평야가 많지 않아 과수나 마늘, 축산 등의 농사가 발달한 경북 영천. 푸른 산의 모습이 절경을 이루는 곳인데요. 특히 요맘때에는 아카시아 향이 온 산을 가득 채웁니다. 아카시아가 피기 시작하면 농사일도 바빠지는 시기. 특히 꿀을 따는 농부 민욱 씨는 5, 6월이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꿀이 얼마나 찼는지 보러 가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응. 까칠한 모자에다.
오, 묵직합니다.
오!
와, 올해 첫 꿀 성공.
성공!
힘 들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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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무겁다.
무겁지?
오.
와, 그래 이 정도 돼야지, 그지?
오.
채밀한 맛이 나지? 아, 좋습니다.
<laughs>
와, 예쁘다. 반짝반짝거려.
요 밑에 반짝반짝한다.
으이, 끝에.
귀농 2년차 농부 민욱 씨. 가족들과 함께 양봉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200평 정도 되는 공간에 벌통 29개를 놓은 작은 양봉장을 꾸렸습니다. 꿀뿐 아니라 밀랍, 화분 등을 얻기 위해 벌을 기르는 양봉. 채밀은 꽃의 개화 시기에 맞춰서 아카시아, 야생화, 밤꽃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지금은 아카시아 꿀을 채밀하는 시기. 특히 올해는 아카시아 꽃이 만발해 꿀도 기대해 볼만하다네요.
오.
와, 요거는 설아 이게 뭘까?
뭐야?
이렇게 붙어있는 거.
애벌레.
그치, 알이지. 여기 태어나면은 다시 이제 아기벌이 나오는 거야.
알. 응.
열심히 여기 설아 이거 봐. 여기 태어나려고 꼼짝꼼짝꼼짝꼼짝꼼짝꼼짝 하고 있지. 이제 막 나오려고 하는 거야 지금. 묵직하다.
아, 첫 통에서 묵직하다 하니까 너무 좋다.
응.
조금 더 털어주세요. <laughs> 애들 왜 안 나갔지 오늘?
<laughs>
<laughs> 빨리 나가라. 아, 엄마 여기 얼굴에 여기 왔어.
튕겨! 나 여기 몇 왔어.
갔나?
아니, 아직 있다고.
<laughs>
아직까지 벌이 무서우면 어떡하지?
아니, 나는 이렇게 내가 올 줄 몰랐지. <laughs> 나는 양봉 혼자 하는 줄 알았지. 그래서 자기 양봉 해봐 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아,
몸을 막 그렇게 힘들게 덜하고. <laughs> 그래, 벌침 맞고.
벌침도 맞고.
맨날 벌 쏘이고 오면 아, 좋다 좋다 하면서.
아, 어이구, 더 써야지. 아.
<laughs>
올해 첫 채밀을 준비하는 민욱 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빨리 가자고.
천천히 천천히. 무서워.
아니, 뭐가 무섭냐고. 와,
자, 고생했습니다.
꿀이 담긴 판을 채밀기에 넣고 돌리면 꿀을 얻을 수 있는데요. 옛날에 통을 돌리느라 힘 꽤나 들었지만 요즘은 자동화돼서 채밀 과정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오,
이거 좀 봐봐. 꿀이 너무 많이.
맞죠?
와.
오, 줄줄줄 나오네.
색깔이 연하다.
자, 우리 첫 꿀 한번 먹어볼까?
혀만 낼름낼름.
먹어봐.
우와, 달달해.
어때? 달달해?
자,
아빠 왜 그 손가락으로? <laughs>
끼고 난 손가락.
맛있다, 확실히.
오, 되게 진하다 생각보다. 맞죠? 오, 오늘 원래 아카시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좋아. 으이씨야. 아. 천천히 하고 있으세요.
네. 자, 이거 좀 넣어주세요. 장갑은 껴주세요. 칼질을 좀 더 잘해야 되는데 이거 아무한테나 칼 안 맡긴다고 하던데 양봉할 때.
채밀이 끝난 소비는 칼로 평평하게 만드는 밀도 작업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해야 벌들이 꿀을 넣기에 좋다고 합니다.
요것도 받아주세요. 이건 안 해도 되겠다. 자, 이거 받아주세요.
빨리 좀 주세요.
네.
자, 이제 다 했습니다.
끝이에요?
요거 하나 하고 하나 더 하면 끝.
민욱 씨만의 양봉장을 꾸리고 처음 하는 채밀. 얼마나 수확이 됐을까 궁금해집니다.
아시아. 엄마 그래도 네 통하고 좀 더 나왔으니까 이 정도면 만족한다.
네.
응, 다음번에도 이만큼 뜨면 되지 또.
고생했어요. 네.
끝.
보통 꿀의 수분이 가장 적은 새벽 시간에 하는 채밀 작업. 민욱 씨네 가족도 새벽 5시 반부터 일을 시작했는데요. 벌통이 많지 않아서 2시간 만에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향하는데요. 집은 농장에서 차로 40여 분 거리.
자기야, 우리 오늘 택배 포장해야 될 거 몇 개죠?
네. 오늘 한 10건 정도 되거든요.
10건?
네, 오늘 골고루라 가지고.
맞네. 꿀 담아올게요.
네, 네.
자기야, 이번에 채밀한 거는 수분 좀 날려야 되니까 작년 걸로 좀 할게요.
네.
새로 딴 꿀은 수분을 날려준 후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더 달고 맛도 좋아집니다.
85g.
Yes. 조금 더 넉넉히 담아요.
네.
이게 사실 꿀도 그렇지만 다른 것들도 우리도 조금씩 사게 되잖아요, 왜.
남으면 버리는 게 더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손이 더 많이 가, 사실.
많이 간다.
근데 진짜 우리가 팔아보니까 다른 거 살 때도 아, 이거 팔아가지고 얼마 남으실까? <laughs> 원가 얼마지?
<laughs>
하면서
아, 이거 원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런 생각이 자꾸 이제 드니까
그러면서 또 식당 하시는 분들 보면은 와, 식당은 진짜 좀 중노동이고,
중노동이야. 아, 중노동이야. 우리 또 이렇게 손수 포장하니까
그거 알지.
그런 마음이 또 이신정신이네. 이제 자기가 요거 다 돼가니까 스틱 좀 포장해 주실래요?
스틱?
우리 또 스틱 넣기는 또 달인 아니십니까?
알겠습니다. 달인이지.
아직은 작업장이 없는 민욱 씨네. 모든 포장 작업은 집에서 하고 있는데요. 대용량보다는 소포장을 하고 있어 손이 많이 갑니다. 용기는 스틱과 병 두 가지지만 포장 스타일은 10여 가지가 넘는데요. 모든 포장 아이디어는 아내가 직접 낸 것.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포장재부터 용기까지 재활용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꿀은 온라인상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포장해서 택배를 보냅니다.
오늘 밥을 뭐 먹지?
아, 우리 지난번에 먹었던 거 적어놨던 게 있는데,
아, 뭐 그런 걸 다 적어 또.
와, 이런 거 안 하면 또 건강 관리가 됩니까?
아, 괴롭다.
아.
늘 이런 거 볼 때마다.
<laughs>
아, 다 적었네.
우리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딱 그거 했었잖아요.
아, 이거는 기억난다.
딱 일요일은 프리.
아, 먹고 싶은 거 먹는 날.
이 아니고 요때 뭐 남은 거나 연결해서 먹거나 이런 거 있지. 자기는 생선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난 오이.
아, 오늘 그럼 또 장보러 한번 가야겠네.
귀농 전 건강이 좋지 않았던 민욱 씨. 건강도 챙길 겸 가족들 모두 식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고고.
네.
네네.
가자.
보통 1, 2주에 한 번씩 장을 보는데요. 집 주변에 편의시설이 없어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시내로 나서야 합니다.
장 보러 가니까 좋아?
네, 오랜만에 하자.
들까?
아, 들까요?
파프리카?
응. 파프리카 살까요?
파프리카 하나 삽시다.
여기서 쓰라야 요거 골라봐봐. 색깔 있는 거. 요거 좋아요? 이거로 사갑시다.
그 다음에
상추는 집에 있고.
햄.
<laughs> 삐.
<laughs>
<laughs> 왜 이러실까요?
나 빰 맞는 줄 알았어 방금.
<laughs> 삐.
오이, 오이, 슬아 오이.
요걸로 사가고 오이 사고.
찰카닥. 크림이 이거 하나는 내 거?
아니지, 내 거, 쓰라 거.
나는?
자기는 당근.
나하.
제주도에서 온 국내산 당근.
양 작은 거 산다며? 됐나? 뭐 있어야 되지 이제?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응, 가서 맛있는 거 해 먹자.
갑시다.
가자.
올해 첫 채밀도 성공적으로 했겠다. 집으로 가는 발걸음도 가볍습니다. 서둘러 식사 준비에 나선 가족들. 올해 8살이 된 슬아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이 정도 굵기면 돼요?
네. 싸먹기 좋은 굵기.
한 개 호로록.
주워 먹고.
민욱 씨네는 양봉은 물론이고 집안일까지 모든 걸 가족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게 민욱 씨 가족만의 방식이라고 합니다.
준비 끝.
오, 엄청 빨리 준비했다.
그걸 한 2시간?
<laughs> 자,
월남쌈은 이렇게 교양 있게 먹는 거야.
다 터진디. <laughs> 응, 다 터져.
한 입 했어?
<laughs>
건강해진 것 같아. 맛이 어떻습니까? 어쩌다고? 뭐?
요즘 몸이 어떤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시즌이니까 피곤하기는 피곤하지. 허리도 아프고 손가락도 저릿저릿하고.
아프면 말을 해야지 알지. 내가 그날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건강해지는 의미에서 크래미도.
드세요.
아싸. Cheers.
나 이거
수라 잘 먹네.
이거도 한 개 올려 먹으니까 맛있어.
아, 이거 안 먹어봤다, 아직.
귀농 전 대구에서 사회복지사로 일을 했던 민욱 씨. 가족과 함께할 시간을 만들고 싶어 2016년 퇴사를 했습니다. 이후 농민사관학교의 조교로 일을 하며 농부에 대한 꿈을 키웠는데요. 그러던 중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 갑상샘암 투병을 했습니다. 건강을 회복하던 때쯤 매형에게 보통 작물에 비해 조금은 수월한 양봉일을 권유받았죠. 이후 매형과 주변 지인들에게 양봉을 배운 민욱 씨. 2021년 독립해 가족들과 함께 벌을 치면서 본격적인 귀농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민욱 씨는 요즘 매일 아침 집 앞에 있는 천변을 뛰는 걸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우, 여기 아카시아 꽃이.
아직 갑상샘 암이 완치되지 않은 상황. 평소에 음식은 물론 운동까지 건강 관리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왔어요.
네.
안녕.
개운해요.
개운합니다. 아, 역시 아침 운동이죠.
<laughs>
수아 뭐해?
하나 물 주고 있었어.
아, 다 여기 보고 있어?
어.
다육식물은 딸 슬아가 직접 키우는 것들인데요.
물을 계속 주면 안 되지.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학교 갈 준비로 바쁜 시간에 다육식물에 푹 빠져있는 슬아. 사실 슬아는 학교에 다니는 대신 부모님과 함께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서 지내는 이른바 언스쿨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원이랑 정몽주랑 주고받았던 시.
단심과 하여가. 김유신의 아버지의 이름은?
무슨 공이지?
서영공.
딩동댕!
아, 서영공.
가야 출신이야.
아, 가야 출신이구나.
응. 조선시대 덕혜옹주
응.
조선시대 나의 판데.
나오는 퀴즈 해볼까?
어?
덕혜옹주. 덕혜라는 이름을 가지기 전의 이름은?
아, 아빠 알았었는데.
알기만 하지 말고 얘기를 해봐.
이아지.
땡, 아지.
아, 원래 이름이 아지였고 덕혜옹주라는 이름으로 일본에 가서 슬아 덕분에 아빠 엄마도 공부를 계속하게 됐어.
일본에 가서. 엄마 맨날 까먹고.
<clears throat> 오케이, 아빠는 최근에 이제 못 보고 벌터 가서 일 좀 하고 올게. 일하고 금방 올게.
응.
직장을 다녔을 때는 상상도 못했을 딸과 함께하는 아침 시간. 귀농을 선택하고 얻은 즐거움입니다. 민욱 씨네 양봉장은 마을에서 땅을 임대해 꾸린 건데요. 배수나 자연 환경이 좋아 양봉엔 최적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가보자. 아유, 밤새 꿀을 많이 날랐는지 이 전우들의 시체가 많네. 오늘따라 특별히 더 너희가 고생이 많다.
죽은 벌들이 많다는 건 그만큼 꿀 따는 일을 많이 했다는 증거. 특히 채밀 시기인 요즘은 하루도 빠짐없이 벌과 벌통의 상태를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너희가 얼마나 일을 열심히 했는지 한번 봅시다. 어우, 어우. 아, 꿀을 많이 좀 넣어놓은 편이네, 그래도.
보통 첫 채밀이 끝나고 난 후 다음 채밀은 3일 후에 하는데요.
아이고.
2차 채밀을 위해 벌통을 꼼꼼히 체크해둬야 합니다.
아우, 벌도 없고 꿀도 없네.
다른 벌통의 소비와는 확연히 비교가 되는 벌의 차이. 대체 왜 이러는 건지 이유를 알 수가 없으니 답답한 노릇입니다.
아, 한번 가보자.
아직은 양봉 초보, 모르는 것이 더 많은 민욱 씨. 답답한 일이 생길 때면 찾아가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차로 3분 거리, 바로 옆산에 있는 지인의 양봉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꿀 좀 더 놨더나?
꿀 좀 이제 조금 받치고 있어요.
어쩐 일로? 벌 보다가.
아, 벌이 착봉이 잘 안 돼 있고, 아, 이게 어떻게 좀 해야 될지 고민이 돼가지고.
그 안에 뭐 아침에 벌장 깨끗하게 하고 왔나?
네, 아, 뭐 늘 앞에 깨끗하게 하라는 거 가르쳐 주셨으니까.
어. 그러니까 항상 깨끗하게 된다, 앞에.
양봉에 관해서는 뭐든 알려주는 민욱 씨의 스승님을 찾아온 건데요. 양봉 장소 임대까지 도와준 고마운 분입니다.
그래, 아, 벌통에 벌이 좀 적게 붙었는데 이거, 예, 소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한 몇 통 볼까? 나도 벌이 좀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비 오고 했잖아. 그 벌이 많이 빠졌어.
네.
소비의 벌이 지금 벌렁합니다, 저는.
원래 이것도 한 7, 8미 있었다고. 근데 내가 빼냈단 말이야, 그지?
이거 빼는 이유가 뭐죠?
보통 보면은 이제 이렇게 꿀 말받 욕심이 그지? 이 꿀장을 하나, 둘, 셋, 10장 정도 많이 넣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10장 넣으면 벌이 분산돼 버리잖아요.
네. 네. 네.
분산돼 버리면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꿀이 안 도르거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넣지 말고 과감하게 빼내줘야 되지.
네, 네.
이제 벌 양에 맞게끔, 그지?
욕심을 버려라.
그렇지. 그러고 벌을 보려고 항상 노력하고.
아, 내년에는 조금 더 이만큼은 안 되더라도, 늘려가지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좀 더 늘려야지. 그렇지. 중요한 건 하여튼 꿀을 많이 채면해야 된다. 맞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서둘러 양봉장으로 돌아온 민욱 씨, 다시 벌통을 살피는데요.
너희 집도 막 너무 넓은지 보자. 벌이 별로 없네.
양봉 선배에게 배운 대로 벌이 없는 벌통의 소비는 하나나 두 개씩 빼냅니다. 그 사이 아내와 딸이 양봉장을 찾았습니다.
나온다, 아빠 나온다. 보여주자, 이거. 왔어요.
아빠!
왔어. 나왔어? 덥지? 오늘 뭐 할까? 하고 싶은 거 있어?
엄마가 오늘 뭐 만들었는데.
어? 뭐 만들었어, 슬아야?
꼬지.
꽂을 거? 짜잔. 오, 뭐야? 아, 옥수수. 나는 안개초. 우리 이거 심어 넣었던 거? 아, 붙일 거, 이거 꽂을 거야? 우와. 그럼 오늘 옥수수 슬아 모종 심어 놓은 거 한번 심어 볼까?
슬아를 위해 양봉장의 한켠에는 작게 화단을 만들어뒀는데요.
우리 옥수수 여기 저기 풀 좀 뽑고
아, 저쪽에 좀 보고.
이쪽으로 좀 심을까?
응, 좀 말랐어.
채밀 때문에 요 며칠 신경을 못 썼는데 그 사이 풀만 한가득이 된 화단.
냉이도.
온 가족 총출동해 제초 작업에 나섭니다.
이거 쓰고요.
얼굴이 좀 타야지 농사 짓는 사람 같지?
이제 저기 어디 대구 나가기 무서워. 새까매.
<laughs>
<laughs> 우리 세 명만 새까맣게 돌아다닐걸?
심어보자. 쑥쑥 얼음 빼듯이 저 앞쪽부터.
저 끝에.
오케이. 오케이.
밑에를 살짝, 그렇지. 응, 나보다 더 잘하는데.
됐다.
깊이 꽂아줄까? 오케이. 여기는 옥수수. 요거 벌통 만드는 거 좀 도와주세요. 자, 볼까요? 풀 발라주세요. 오케이. 오. 오케이.
됐어.
아빠 여기로 와.
네. 이제 많이 칠하니까 쓰라 기술이 늘었네.
수라 잘 칠해. 나보다 더 잘 칠해. 이봐, 나 줄줄줄 다 세고 있어.
흘리지도 않고. 엄마도 하시면 됩니다.
안 칠하려고. <laughs>
<laughs> 자존심 상한 거지?
됐다. 다 했어.
여기.
와, 금방 했다. 슬아 오늘 일 다 했으니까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어?
지금 얘기해야 돼. 지금.
다육이 사라.
다육이 사러 갈까?
다육식물에 관심이 있는 슬아를 위해 찾아간 곳은 차로 30분 거리에 있는 농장.
와, 슬아 지난번보다 엄청 많아졌어.
훨씬 많아졌다, 지난번보다. 우와, 슬아니 데려갈까 한번 싹 찾아봐봐.
딸내미가 다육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미래의 다육이네. 아하.
슬아 뭐 또
뭐가 예뻐?
아빠는 이거 약간 마음에 드는데.
습지야.
습자 괜찮아요.
아빠는 이거. 고르긴 제가 고르고 키우기는 또 딸내미가 키우고. <laughs> 아유, 슬아 거 보러 왔는데 우리가 더 지금.
<laughs>
<laughs> 항상 이게 애들 때문에 왔다가 어른들이 더 지금 눈 돌아가가지고.
원래 그런 거예요.
요런 종류 어때?
공주 꽃 피는 거 좋아하는구나.
아, 꽃 좋아해요.
예.
마을 이름 같네, 약간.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네. 요거 꽃대도 많고.
잘 키워서 또
공주 잘
감사합니다.
오겠습니다.
키워. 또
감사합니다.
안녕히
네,
궁금하면 또 오고.
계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슬아 잘 키워줘. 슬아 아침마다 키우니까 다육이 전문가 돼야지 이제 또.
이틀 뒤
오늘도 꿀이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지난번처럼 꿀 좀
팡팡.
더. 지난번보다 더. 들어왔어요?
꿀이
반짝반짝은 하네.
여기 보이죠? 잘 들어왔습니다.
꿀 좀 많이 뜨면 좋겠다. <laughs> 이제 두 번째라고.
콸콸콸콸 나오기를
<laughs>
채밀기 부탁합니다.
저는 조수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네, 수고를 부탁드립니다. 자, 꿀을 한번 채밀해 봅시다.
채밀이 있는 날은 식구들 모두가 새벽같이 양봉장으로 나서는데요. 꿀을 채밀할 소비 정리는 민욱 씨의 몫. 채밀은 아내와 딸이 도맡아 합니다.
수라고기 말통에 꿀 가득 차는지 한 번씩 봐줘요.
네.
아, 지금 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아직 그래도 반 남았어요.
아, 알겠어요. 집게로 건져내고 있어?
응.
몇 마리 뺐을 거야?
9마리 뺐어요.
9마리나 구출했어?
9마리.
벌 많아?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나오려고 하는데 두 마리에다가 나오네 한 마리 있어요. 다리 걸치고 뭐하니? 어딜 들어가니?
애기벌은 안 쏘아?
네, 힘이 없대요, 아직.
진짜? 아니, 손에 막 올려놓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침 안 쏘면은 벌이 안 무서워?
네. 아빠, 애기 벌 잡았다.
애기벌이야? 오. 잔에 넣어줄게. 슬아, 저기 꿀 차는 거 보고 있어?
네.
지금은 괜찮아?
다들 가요.
그래? 같이 한번 가볼까?
네.
아샤, 한번 가보자. 보자. 꿀, 자기가 몇 마리째지?
세 말하고 조금 더 네 말째야. 왜?
으아! 아!
헉, 넘쳤네.
잠깐만.
어떡해. 아까 괜찮았는데?
잠깐만. 으아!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꿀이 넘쳐버렸네요. 그때 엎친 데 덮쳐 꿀까지 쏟아버린 민욱 씨. 아, 이거 아까워서 어쩌나요?